아, 잘 먹게.
먹어.
いただきます。いただきます。
부부가 향하는 곳은 산 중앙의 동백터널.
우와,
왜 안 꺼져?
우와, 진짜 맛있겠다.
먹어, 이제 빨리.
제발 운만 좋아라. 띠로리. <laughs> 아,
아! <laughs> 바꿀까?
<laughs> 왜? <laughs> 아빠가 더 잘 됐는데?
그러니까.
<laughs> 바꿔, 바꿔, 바꿔. 줘. 오, 아빠 잘 됐는데?
안 됐어?
어, 잘 안 됐네. 어, 아직 안 익었다, 나는.
섞어. 섞어야 돼, 밑으로 이렇게 돌려서.
와, 연기.
뭐가 연기야?
이거 연기 나잖아.
김.
김이나 연기나 똑같은 거지.
응, 떡볶이 먹어.
와, 소시지까지. 맛있어?
음.
맛있어? 나도, 나도, 나도. 이거 2탄이야?
뭐가?
이거.
뭐가 있다냐?
아까 처음에 찍었잖아, 왔을 때.
<laughs>
<laughs> 아, 아이, 진짜 젓가락질 잘 못하네, 난.
아.
아, 나 지금 하나도 못 먹었어. 음! 음!
어때? 맛있어? 응, 이거 해야 돼.
<laughs>
무빙 따봉. 응? 물 줘? 저거죠?
아, 집 생각나. 어떻게 호텔 와가지고.
왜?
뚜뚜뚜뚜뚜 여기 컵이 있지롱.
물 줘? 아니면은 저거
바나나 우유.
바나나 우유 줘? 하나를 빨아 먹어 이거.
에이, 에이, 에요, 에요.
빨대. 빨대 꽂아 빨아 먹어.
에이. 아.
아빠는 물 먹고. 물도 좀 먹고. 아빠도 바나나.
아빠, 근데 일본에서 뭐 하는 줄 알아?
몰라. 우유 하나 너가 더 먹어.
아, 아.
이따가.
<laughs> 아빠 원래 이렇게 하는 거야. 다. 정중앙대만 정중 맞으면 좋은 거야.
정가운데?
어.
아빠 정가운데잖아.
아빠는 그냥 탁 했잖아.
잘 익었어.
응?
잘 익었어.
맛있어?
조용, 너무 조용.
저기 그냥 너무 황호가 안 돼요.
어?
이상 소리 들어가면 안 되잖아.
그러네? 이상한 소리도 안 나네?
그러니까 제가 방송 들어가면 소리 들어가면 안 되잖아. 아, 어때?
<coughs> 잘못 먹었어. 와. 나 매운 거 엄청 많이 먹으면 얼굴 빨개지는데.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야 우리? 응?
괜찮지? 아, 계속.
먹어, 무슨.
나 김치 잘 안 먹는 사람이야.
근데 왜 사자 그랬어?
아빠 먹으라고. 많이 먹으라고.
근데 무 들었다고 좋아했어.
어?
무 들었다고 왜 좋아했어?
아빠 뭐 좋아서. 어우, 근데 좀 딱딱하다, 이거?
이거?
응.
아빠 무 엄청 좋아해. 일찍 자자.
응?
일찍 자자. 11시 몇 시 먹을까? 8시 먹을까?
내일 3탄이야. 어?
호텔에서 아침 먹어야 돼.
아, 내일이 3탄이라고, 이거. 근데 나는 이렇게 라면 잘 못 먹을까?
근데 왜 떡볶이가 사자 그랬어?
나는 그냥 떡볶이를 그냥 여기다 넣고 먹으려고 그랬는데.
먹어, 놓고. 떡볶이?
응.
맛있다. 아빠 근데 그거 알아? 어? 오늘 생방송이야.
뭐가?
이거 유튜브.
<laughs>
<laughs> 그치? 근데 우리는 카메라로 해가지고
응.
생방송은 안 돼. 그냥 우리가 올릴 때 생방송이 돼.
그치.
근데 사람들이 못 봐. 잠금이 돼 있어.
그치.
그럼 어떡해?
어떡해.
아 진짜 망고를 왜 껴? 아 진짜.
아빠 거의 다 먹었어.
응?
응. 아빠는 말 안 하고 열심히 먹었잖아.
사탄 되겠는데? 사탄?
뭐가 사탄이야?
우리 잘 때 좀 찍고 자기 전에 목욕하는 거 찍고.
아! 아! 너무 지금 고추 다 나오는데.
어? <laughs> 아이, 그거 왜 말해? 영상 찍고 있는데?
<laughs>
<laughs> 여자까지 볼 수 있는데요.
그러니까 그런 거 못 찍는다 이거지.
먹고 씻자.
어?
먹고 씻자 일단.
그러니까 먹고.
씻고 좀 배 좀 꺼트리고
어?
밥이 좀 내려가면 치킨 먹자. 응? 지금 어떻게 먹어? 배불러서. 응? 알지?
또 신기하나? 떡볶이 맛있다. 뜨거.
뜨겁진 않아. 좀 씻어줄게. 덜 맵게. 응? 5개만. 응? 왜?
쉬.
아.
왜 꺼? 아, 진짜 내리는 방법 몰라가지고. 아빠 어떻게 내려?
옆에 있잖아.
왜 옆에 못 누르면 돼?
그 작은 거라고 써 있잖아. 여기.
아, 맞다, 맞다. 내가 먼저 왔다. 어. 에, 아빠 다 먹었네?
김치 안 먹어?
아빠 먹으라고 남겨둔 거야.
난 너 먹으라고 남겨뒀는데? 안 매우니까 좋지.
떡 맛인데 그냥.
왜? 그래도 고추 좀 묻어있어, 양념은. 떡라면.
으, 징그러.
왜?
이거.
오, 좋다.
어우.
카메라 살까?
응?
카메라.
무슨 카메라?
그냥 동영상 찍을 수 있는 카메라.
왜?
그 동영상 찍으면 동영상 그걸로 하면 생방송 할 수 있는데?
진짜?
응. 유튜브에서 막 편집도 할 수 있고.
평화도 있을 거야. 응?
동영상이 되긴 해? 그야?
그럼 항상 카메라 동영상 돼. 상자할 때.
그렇군요.
이제 몇 개 안 남았다.
저거.
벗어.
왜 벗어?
응. 왜 안 갖고 왔어? 이제 내려 자고. 좀만. 응, 됐어.
응. 덥다. 아, 건물 나.
콩 풀어. 됐어.
근데 앞에서 봤지?
응?
근데 앞에서 그 앞에서 봤지?
응.
아니 갑자기 차가 확 들어오면서 바로 앞 차 바로 탔잖아. <laughs> 와, 팡. 아.
카트라이더처럼, 그지?
그래, 삐.
<laughs>
근데 불은 안 났어. 아이, 뭐라로?
버린다? 이거 잡아 밑에 휴지. 다 먹었어, 떡은.
으아! 나 혼자 죽여야 된다니! 지루하군.
잠깐만, 근데 칼로리 엄청날 것 같은데?
뭘?
칼로리.
칼로리? 일단 다 빨리 먹어. 할 수 없어 이제. 틀렸어.
이거 900, 이거 900, 아니 870 칼로리인데?
아, 900이고 900이고 870이고 이제 틀렸어.
아빠는 890kg.
알았어. 누가 더 먹겠어?
<laughs> 아빠.
이거 먹어.
아, 먹고 있어.
엄마 힘내.
아직 이만큼이 남아있어.
거의 다 먹었네. 그때 김치 하나 먹어. 그러면 정신 확 나.
아.
지금 누가 제일 보고 싶어?
우리 가을.
해리? 아리?
엄마.
엄마 제일 보고 싶어?
아리랑 엄마, 누나, 형.
형 안 보고 싶잖아.
준혁이 형 빼고.
야, 저 찍고 있어.
어?
어떡하냐? 응?
내가 어떻게 알아? 힘들어.
아, 다시 할게.
<laughs> 아, 왜?
<laughs> 끈다 이제. 다 먹었으니까.
어?
먹방. 왜? 알았어. 빨리 먹어. 먹방 왜 이렇게 못 먹어? 못 먹는 먹방이 있어.
어떤 사람은 사기꾼이야.
응?
어떤 사람은 사기꾼이야.
잘 먹방.
먹방 하려고 그랬는데 먹고 그냥 받고 그 편집해가지고 그냥 먹는 척 하는 거야.
진짜야?
응.
109?
응.
그 사기네.
응?
사기야.
그치?
그만 먹어 이제.
좀 남았어.
자, 사기하면 안 돼? 응?
응, 안 되지.
마지막 김치.
면까지 없는데.
자, 마지막. 이거만 마지막이야. 진짜 마지막.
아, 네. 나 머리 뻗쳤어.
알았어.
<laughs> 바로 나가만.
이제 다 버린다. 이거. 응? 버려도 되지?
음. 평. 아유.
어때, 물 받아?
아.
물 할까 안 할까?
이거요. 뭐야?
똥도 싸야겠다.
어?
똥도 싸야겠다.
응.
아우, 아, 이제 꺼야겠다. 근데 여기까지 왔는데, 어? 끝낼 순 없지.
아이씨.
아! 아이! 난 게임하는 걸 찍어줘. 어! 아, 한 번 해야겠다. 이따 목이 탈 것 같은데?
다 먹었어, 이제? 배 안 불러?
배불르지?
우유 왜 다 안 먹었어?
어?
우유.
다 먹었는데?
좀 남았는데?
아빠 먹어 좀. Oh my, 아! 아, 진짜. 의상, 의상.